현역부X X조 참가자를 소개합니다.
누구십니까?
어?
남양주
황정자 선생님.
남양주.
남양주 황정자? 완전 정통을 잘하시는 분이신가 보다.
진성 마스터님.
예.
예. 먼저 황정자 씨가 누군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?
아, 저희 어렸을 때 사실 봤던 이게 선생님이신데 그 히트곡을 보면은 뭐 어, 처녀 뱃사공, 예, 그리고 오동동 타령, 오. 그리고 노랫가락 차차차. 좀 전통 가요에 시조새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애명이 있을 정도로 정말 주옥 같은 노래를 참 많이 불러주셨어요. 예, 그래서 지금도 선생님의 그 아리따운 모습이 제 기억에 선합니다.
이야.
네. 자, 그러면 남양주 황정자 실루엣을 오. 보여주십시오. 아, 이분입니다.
어리다.
이분입니다.
어린
느낌이다.
누굴까? 아는 사람인가 내가?
약간 뿌띠뿌띠한 스타일.
일단 춤은 안 추실 것 같아요.
어.
어? 어? 누구야?
이분입니다. 준비되셨습니까? 좋습니다. 네. 남양주 황정자 무대를 시작합니다.
비스트로.
어찌 보면 저런 무대가 덜 떨릴 수도 있겠네. 아무도 없이 혼자 부르는.
진짜 오래된 노래다.
어, 이 어려운 노래를.
황성의 터에 밤이 되니 월색만 고요해. 배에 서린 회포를 말하여 주노라.
아, 잘한다.
아, 외로운 전화기네 홀로 잠 못 이뤄.
그 슬픈 벌레 소리에 말없이 눈물 져요.
근데 약간 들어본 것 같으면서도 처음 듣는 목소리인데.
맞아,
와, 키를 더 올렸어?
성은 허물어져 빈터인데 당초만 부르러
누구지?
누구야?
세상이 허무한 것을 말하여 주노라. 아, 가엾다 이 내 몸을 그 무엇 찾으려고 빛없는 꿈의 거리를 헤매어 있노라.
어, 어, 됐어. 됐어, 됐어. 됐어. 누구야?
누구야, 누구냐?
와!
누구냐고.
안 보여.
남양주 황정자 오라트입니다. 이분은 바로
누구야?
아, 아, 누구야?
누구야, 누구야? 누구야, 누구냐고, 누구냐고.
누구야?
이분은 바로 오 년차 트롯 가수 허찬미 씨입니다.
어? 야, 찬미야, 찬미. 찬미야, 찬미. 아, 허찬미. 허찬미.
아, 진짜?
우와.
와. 이야, 대박. 이분이 허찬미 씨구나. 와. 와, 그 어머니 목소리를 닮았네.
축하해요. 아 뭐야, 엄마도 오라트. 딸도 오라트.
자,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트로트 가수 오 년차 칠 점 팔 기 트롯 오뚜기 허찬미입니다.
아유, 잘 나왔습니다.
잘하네. 아, 지금 대기실에서 허찬미 씨의 어머니가 이제야 내 딸이 나온 걸 보고 오열하고 계시답니다.
어머니, 어머니 소식.
우리 어머니, 예, 얼마나 마음이 졸이셨으면, 예.
아, 이 맞지?
목소리가 딱 찬미 목소리야. 딱이야? 찬미 목소리야.
잘하는데 왜 그래?
이때까지 말도 안 했어. 엄마니까 알지, 목소리.
이야.
어머님이 그저 오비부에 나오셔서 결과도 좋았어요.
네.
아, 오라트.
야, 이러면 저 모녀가 동시에 오라트가 최초네요, 최초.
네. 예, 엄마도 하트를 받, 오라트 받으셨는데.
어머, 어떡해. 감동이야. 어, 어머니 모습이 너무 선해.